검증된 자전거 전문 강사님께 배우세요. 골드 자전거 강습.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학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혼에서 나오는 20인치 미니벨로 중에서 탑승자의 몸무게를 137kg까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미니벨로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다혼 히트이고요. 제가 홈페이지를 보니까 이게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은 2023년도 제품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네이버에 찾아보면은 2021년 제품도 지금 제가 설명하는 요 스펙이랑 거의 동일한 제품으로 판매 이제 되고 있다는 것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물론 스펙이 진짜로 똑같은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2023년도 모델 기준으로 홈페이지에 있는 것들을 제가 한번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다혼 히트라는 요 제품은 20인치 406 사이즈의 이제 wheelset을 가지고 있고 알루미늄 차체입니다. 그래서 이 무게가 11.54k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페달 포함인지 페달 제외인지는 명확히 나와 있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독특한 것은 6단 기어를 가지고 있는데 왜 이게 뜬금없이 6단 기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DNP 6단, 이게 아마 freewheel이겠죠? 14T에서 28T까지의 기어를 제공하고 있고, 이 14T, 28T라는 것이 이제 보편적인 입문용 미니벨로 시마노 7단의 freewheel과 이제 최고속 기어, 최저단 기어가 동일한 그런 스펙입니다. 아무튼 6단 기어는 좀 생뚱맞긴 한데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탑승자의 이제 최대 몸무게가 137kg까지 커버된다는 것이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2022년도 기준으로는 다혼 홈페이지에서는 이 몸무게를 커버하는 제품은 요 다혼 히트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혼 히트가 그냥 제가 이전에 가지고 있던 다혼 스피드 D8이랑 구조적으로는 거의 동일한 디자인처럼 보이는데, 물론 데칼은 이 다혼 히트가 굉장히 촌스럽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어떤 이유에서 137kg까지 견디는가를 좀 관심 있게 보면은, 다혼 히트는 이전의 다른 20인치 미니벨로와 달리 세이프티 라인이라는 그런 특별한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세이프티 라인은 제가 가지고 있는 다혼 K3에도 적용된 기술이고, 이미 제가 다혼 K3를 소개시켜 드릴 때에 이 세이프티 라인도 같이 한번 보여드렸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 세이프티 라인은 일종의 케이블인데요. 이 케이블을 이제 차체의 그 앞쪽이랑 그 BB 쪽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시켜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자전거를 접을 때는 이제 케이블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접히기도 하고, 그리고 이걸 쫙 펴면은 이 철로 되어 있는 케이블이 굉장히 텐션이 이렇게 높게 이렇게 땡땡하게 유지되어 있어서 이게 아마 자전거를 타고 가는 이 라이더의 몸무게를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분산시켜 주는, 그러니까 차체에 이렇게 한쪽 부위에만 너무 몸무게가 이렇게 몰리는 그런 거를 방지하는 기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홈페이지에서도 이 기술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고 그냥 이제 세이프티 라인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 제품은 아무튼 6단 freewheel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빠른 속도를 내거나 또는 이렇게 높은 언덕을 올라가거나 이런 용도는 아니고 그냥 생활 속에서 가볍게 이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도의 자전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네이버에서 다운히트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2021년도 제품이 42만 3천원에 판매되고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고, 그래도 다혼이라는 세계적인 브랜드의 제품을 물론 6단 기어이기 때문에 이게 42만 3천원도 굉장히 비싼 겁니다. 근데 아무튼 몸무게가 본인이 이제 110kg, 120kg, 130kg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 이제 137kg까지 버티는 그런 접이식 미니벨로는 아무튼 지금으로서는 다운히트가 거의 유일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탑승자의 몸무게 때문에 그동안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부담 없이 이제 다운히트 구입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2021년도 제품들도 제가 보니까 이제 세이프티 라인이 적용되어 있고 스펙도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본인이 구입하기 전에 이게 세이프티 라인이 적용된 제품인지를 꼭 확인하시고 그리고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니벨로 추천은 마틴바이크스쿨.com.